죄송합니다, 회장님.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.
나 지금 장모님 만나러 가. 장모님한테 모든 걸 말할 거야.
뭐? 가지마. 못 가.
뭐? 이게 진짜.
어머머머, 아니 어떻게 저렇게 임신한 아내를 밀쳐?
그게 아니라 제가 무정자증이거든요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그럼 못 쓰지. 이렇게 이 사람아.
애초에 총각이 돈 보고 결혼을 한 거잖아.
맞네.
겁도 없이 그것도 재벌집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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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주하는 사람.
지금 내 배우한테 뭐 하시는 거죠?
어, 차연님, 어쩐 일이세요?
선생님, 설지한 배우 일 인실로 옮겨주세요. 지금 당장이요.
왜 비싼 데는 다 높은 데 있을까요?
음, 내 사생활은 숨겨지고 다른 사생활은 관찰할 수 있는 곳이니까.